시도야, 밥 먹어. 친구들도 같이 먹어야지. 시도, 시도야, 밥 먹어. 괜찮아. 친구들도 먹고 싶어서 온 거야. 아휴, 참. 친구들 같이 먹어, 시도야. 아이고, 우리 해피 잘 먹네. 우리 다음이도. 응, 시도 얼른 먹어. 시도 추루 줄까? 시도야, 추루 먹자. 야, 니네 방금 먹었잖아. 이것들은. 응, 시도, 시도 추루. 옳지, good boy. 옳지. 응. 다음아, 너 방금 먹었잖아. 질투쟁이. 응, 시도 먹어. 응, 시도 더 먹어. 어, 그렇지? 흰둥아, 이리 와서 밥 먹어. 응, 시도 먹어. 에이, 다음아, 너 많이 먹었잖아. 아휴, 참. 응, 됐어. 이제, 이제 사료 먹어. 어, 어서 먹어. 시도 얼른 먹어. 다음에도 네 거 먹어. Good boy. 응, 얼른 와, 흰둥이. 시도 얼른 먹어. Good boy. 눈치 보지 말고 먹어. 괜찮아. 다음아, 너 네 거 먹어. 다음. 아휴, 다음아.